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호수입니다. 오늘은 유행 안 타는 남자 필수 코디 코트편을 준비했습니다. 와! 누구나 대중적으로 가지고 있을 오버핏 싱글 더블 코트로 준비했고요. 아는 코디라고 그냥 넘겨짚지 마시고 평소에 기본 코디하면서 약간 어색했던 점이나 부족했던 기본 아이템들 체크해보면서 보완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볼게요. Let's get it! 첫 번째 코디는 기본 캐주얼 남친룩 코디예요. 후드 집업 있으신 분들은 보통 이렇게 입고 다니셨을 거예요. 흰 티, 데님, 컨버스. 여러 코디에 잘 맞아서 클론이지만 꾸준하죠. 예쁘니까 그만한 이유가 있는 음, 국룰 조합. 여기서 핏을 빼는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컨버스가 하이면 좀 드러나도록 크롭한 기장의 바지와 매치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컨버스가 로우면 신발이 좀 붕붕 떠 보일 수 있어서 와이드 팬츠로 살짝 덮어주는 코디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게 이렇게 같은 착장에 싱글 코트랑 더블 코트 매치했을 때 느낌 차이를 궁금해하실 텐데요. 싱글은 좀 무게감이 가볍고 캐주얼한 반면에 더블은 좀 더 포멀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보여드린 기본 코디를 넘기고 좀 딥하게 들어가면 갈수록 느낌 차이가 이렇게 확 갈리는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코디 효율성이 좋은 아이템들로만 맞춰줬을 때는 코트가 본인 체형에 잘 어울리는지만 체크하면 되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아이템별 브랜드 추천 리스트도 보여드릴게요. 자, 방금 컨버스 말고 이런 블랙 컬러의 운동화나 러너를 매치해주면 기본 캐주얼 코트 코디가 됩니다. 클래식한 뉴발란스를 유행 탄다고 하시는 분은 없겠죠. <laughs> 핏을 빼는 포인트는 와이드 팬츠랑 매치해주면 잘 어울립니다. 어, 무난하게 소화를 시킬 수 있어요. 방금 보여드린 코디를 이런 근본 신발로 매치해도 좋지만 시즌마다 유행하는 신발 있죠? 조던이라든지 나이키 사카이라든지 그런 걸로 바꿔 매치해줘도 기본에서 트렌디한 느낌으로 넘어가기 쉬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코디는 깔끔한 미니멀 룩이에요. 원초적인 모나미 룩으로 하의를 블랙, 상의를 화이트로 가져도 괜찮은데 차라리 저는 바지를 화이트로 매치하는 걸 추천드려요. 작년부터 크림진이 조명되면서 남자들도 밝은 컬러의 하의를 많이 입잖아요. 아이보리 화이트 팬츠는 무채색 계열이라서 워낙 코디 효율성이 좋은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유행이 지나면 못 입는다? 그렇게 보긴 어렵습니다. 근본이에요. 핏을 빼는 포인트는 슬림이든 와이드든 본인 다리 체형에 맞게 잘 골라주시고요. 여기에 round toe 더비 슈즈나 첼시 부츠 이런 깔끔한 신발을 매치하면 쉽게 근본 코디가 마무리됩니다. 이런 신발 같은 경우에는 좀 유동성 있게 요즘 유행하는 square toe 정도로 바꿔줘도 괜찮습니다. 유행 안 타는 딱 근본 신발이죠. 자, 이거 포함해서 아이템별 브랜드 추천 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코디도 무채색 계열을 활용한 미니멀 룩입니다. 보통 와이드 슬랙스를 블랙 컬러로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블랙 코트에 매치하면 자칫 너무 단순하고 밋밋해 보일 수 있어요. 아무리 기본이라지만 와이드 슬랙스 컬러를 그레이로만 바꿔줘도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예쁜 기본 코디로 가져갈 수 있거든요. 상의는 블랙이나 화이트로 받쳐주는데 신발은 이런 구두 종류도 잘 어울리지만 좀 밝은 느낌으로 이런 화이트 스니커즈나 독일군 스니커즈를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 두 개 신발도 무채색 기반의 워낙 근본 아이템이라서 유행 안 타는 스테디입니다. 이것도 브랜드 추천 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자, 네 번째는 방금 코디에서 바지 소재만 데님으로 바꿔준 코디인데요. 이너를 화이트로 받쳐주면 데님의 캐주얼한 느낌과 잘 맞고요. 여기서 신발을 이런 더비슈즈나 첼시 부츠로 가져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코디는 바지 신발 조합에서 좀 믹스 매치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기본을 살짝 벗어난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전체적인 컬러 조합이 무채색에 기본템 간의 조합이라서 딱히 유행 탈 부분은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팬츠도 여러분들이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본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랜드 추천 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자, 이 코디는 여러분들도 무조건 한 번쯤은 봤을 코디인데요. 무채색 상의에 크롭즈, 첼시 부츠, 이 조합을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코트 말고도 여러 종류의 아우터에 다 쏙쏙 들어갈 수 있는 근본 조합이라 꼭 필수입니다. 딱히 체크할 포인트는 없는데 바지 핏을 특히 신경 써서 떨어지게 해주세요. 여기서 지금까지 매치한 가방들에 대해 좀 궁금해하실 부분이, 이런 미니백 같은 유형의 가방은 얼마나 가고 지금 사도 괜찮나요? 라고 궁금해하실 거예요. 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디자인을 보시면 특이하지도 않고 무난해서 꾸준하게 들고 다녀도 상관없는데 확실히 열기가 죽으면 잘 입었다, 트렌디하다 이런 느낌을 주긴 어렵겠죠. 막 디자인이 엄청 과하고 그런 유행들 있죠. 발렌시아가 트리플 S나 그런 유행이 아니면 이런 베이직한 미니멀한 디자인의 가방들은 사실상 그냥 기본템 반열에 올랐다고 보시면 됩니다. 트렌디한 느낌을 못 줄 망정 못 쓰진 않아요, 코디할 때. 저는 그냥 상관없이 계속 쓸 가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좀 나는 유행 타는 게 좀 민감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베이직한 블랙 색상의 포인트 가방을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언제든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센스쟁이. 그러면 꼭 다음에 봐요. 안녕.